일단 이천이십육 학년도 주요 변동사항부터 깐다. 작년까지 일반전형 일에서 영어 성적은 이십 퍼센트로 그냥 박아놓고 국어랑 수학만 우수 영역 순으로 삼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반영했는데, 이제 영어가 국어, 수학이랑 같이 삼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싸움에 들어갔다. 네가 만약 국어, 수학은 좀 망쳤어도 영어가 일 등급이라면 이 영어 성적이 삼십오 퍼센트까지 뻥튀기 될 수 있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영어 잘 봤으면 환산 점수 꼭 돌려봐라. 이 일반 전형 일은 여전히 백분위를 쓰니까 표준 점수보다 백분위가 잘 뜬 놈들한테는 유리한 판이다. 그리고 완전 새로운 판이 깔렸다. 일반 전형 이가 신설됐는데 이건 네 과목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중에 한 과목 중에서 가장 잘 본 영역 순으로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반영해. 이건 특정 한 과목에 미친 듯이 몰빵해서 점수가 잘 나온 놈들, 예를 들어 탐구 하나가 폭발했는데 나머지가 시원찮은 놈들이 탐구 점수를 오십 퍼센트로 밀어붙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는 거지. 대신 일반 전형 이는 표준 점수, 국어, 수학, 탐구와 변환 표준 점수 영어를 활용하니까 점수 계산이 복잡해져도 대충 감으로 때려잡지 말고 네 강점을 활용해서 승부를 봐야 한다. 작년 입결과 경쟁률을 보자. 가천대는 항상 빡세다. 의예과, 한의예과, 약학과는 칠십 퍼센트 컷이 각각 구십팔 점 사 퍼센트, 구십칠 점 오 퍼센트, 구십육 점 팔 퍼센트로 그냥 넘사벽이었고 네 성적표의 구십구 퍼센트 근처 아니면 쳐다보지도 마라. 자연계열에서 간호학과도 칠십 퍼센트 컷이 팔십칠 점 사 퍼센트로 높았고 인문계열 최고 경쟁률은 경제학과가 십삼 점 구삼 대 일을 찍었고 심리학과도 십삼 점 이삼 대 일로 난리였다. 경쟁률만 높았던 게 아니라 충원 인원도 무서웠는데 경영학과는 사십팔 명 모집에 육십육 명, 컴퓨터공학과는 육십오 명 모집에 칠십오 명이나 추가 합격이 돌았으니 문 닫고 들어갈 생각이면 추합번호도 열심히 기다려봐야 한다. 제일 중요한 지원 전략이다. 영어 등급별 환산 점수 보라고 했지? 일 등급이 구십팔 점, 삼 등급이 구십이 점으로 일, 이, 삼 등급 간 점수 차이는 크게 안 나는데 삼 등급에서 사 등급으로 떨어지면 점수가 구십이 점에서 팔십육 점으로 육 점이나 팍 떨어진다. 영어 사 등급이하면 다른 과목이 압도적이지 않는 이상 치명적인 불리함을 안고 간다는 걸 명심해라. 그리고 네가 인문계열인데 수학을 잘 봤거나 미적, 기하, 자연계열인데 사탐을 잘 봤다면 교차 지원도 고려해야 한다. 작년에 응용통계학과 합격생의 칠십오 점 영 퍼센트가 미적이나 기하, 과탐을 선택한 놈들이었고 간호학과에서도 사십이 점 이 퍼센트가 확통이나 사탐을 보고 들어왔으니 네 성적의 우위가 계열 간 교차에서 빛날 수 있는지 따져봐야 한다.